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지난번에 이어서 적응적 기대에 대한 문제점을 지적을 하고 그 다음에 합리적 기대 그리고 이 합리적 기대가 가져오는 고통 없는 디스인플레이션에 대해서 계속 강의를 이어나가겠습니다. 우리가 적응적 기대라고 할 때는 이 적응적 기대는 결국 전년도에 또는 전기의 인플레이션율을 그대로 적용시켜 가지고 인플레이션에 대한 기대치를 전에 이 인플레이션의 그 측정치로서 기대를 한다 하는 그 기대를 한다는 적응적 기대 그 개념을 우리가 얘기했는데, 이 적응적 기대라고 하는 것은 너무 간단해요. 너무 단순해요. 그래서 모든 상황에 적용하기가 실제로 어렵다. 그런 비판을 받아요. 그래서 이 적응적 기대에 대한 대안으로서 나온 기대가 어떤 기대냐면 합리적 기대예요. 합리적 기대. 합리적 기대. 합리적 기대는 우리가 영어로는 rational expectation. 그래서 내가 앞으로 계속해서 RE, RE 하면은 이거는 합리적 기대를 얘기하는 것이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알면 되겠어요. 이 합리적 기대라고 하는 것은 결국 모든 이용 가능한 경제 정보를 가장 최적으로 사용해서 미래를 예측하는 행위, 이것을 우리가 합리적 기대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이용 가능한 경제 정보라고 할 때는 정부의 모든 정책에 관한 정보도 포함하는, 그러니까 경제 상황에 관한 관련된 모든 정보를 다 수집을 해서 요 가능한 정보를 가능한 한 최적으로 사용을 해서 미래를 예측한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서 인플레이션에 대한 기대치를 한다. 요 인플레이션에 대한 기대치를 하게 될 때는 요 인플레이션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 예를 들어서 통화정책이다. 정부의 통화정책이다. 정부의 또 재정정책이다. 이런 것들이 다 제반 경제정책들이 요 인플레이션을 기대하는 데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기대를 합리적으로 하게 되면은 인플레이션은 우리가 덜 관성적이 된다. 그러니까 계속 인플레이션 상황이 벌어지는 것을 우리가 관성이라고 얘기하는데 인플레이션 관성을 낮추는 것이 바로 합리적 기대다. 우리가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이 합리적 기대를 하게 된다는 것은 결국 인플레이션을 낮추는, 인플레이션 비용을 낮추는 것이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고, 희생률이 우리가 인플레이션 1% 낮추는데 GDP가 5% 정도 낮아진다고 우리 지난번에 예로서 얘기를 했는데 이 희생률이 전보다도 낮아질 수 있다 하는 그런 이점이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이 고통 없는 디스인플레이션, 인플레이션 억제를 우리가 디스인플레이션이라고 얘기죠. 우리 지난번에 그것을 비교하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했지만 내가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얘기를 한다면 디플레이션은 뭐예요? 디플레이션은 인플레이션이 인플레이션의 반대. 그러니까 물가가 하락하는 것을 우리가 디플레이션이라고 얘기하죠. 디스인플레이션은 뭐예요? 인플레이션 억제, 인플레이션을 낮추는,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예를 들어서 10%였었는데 이것을 5%, 6%로 낮추는 그런 것을 우리가 디스인플레이션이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여기서 이 인플레이션을 낮추는 그런 행동을 우리가 디스인플레이션이라고 얘기하는데 우리가 이 고통 없는 디스인플레이션, 사실은 인플레이션을 낮춘다는 것은 결국 우리가 지난번에도 보았지만은 인플레이션을 낮추니까 뭐가 늘어나요? 실업률이 늘어나잖아요. 이건 사실은 실업 당한 사람들에게는 큰 고통이라는 얘기예요. 따라서 우리가 인플레이션을 낮추면서도, 즉 디스인플레이션을 하면서도 이 고통이 없는 디스인플레이션을 우리가 하는 것이 필요한데 이 고통 없는 디스인플레이션이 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조건이 있어요. 고통 없는 디스인플레이션. 고통 없는 디스인플레이션에 두 가지 조건이 있다는 얘기예요. 첫 번째, 정부가 노동자들이 또는 기업이 임금과 물가에 대해서 기대를 하기 전에 정책 당국이 미리 우리가 앞으로 인플레이션을 억제할 것이다, 디스인플레이션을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계획을 미리 사전에 발표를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정부의 이런 강력한 의지가 없이 그냥 내버려 둔다면 인플레이션은 관성화되고 말아요.
따라서 요 정부가 이 인플레이션을 낮추기 위한, 즉 디스인플레이션을 하기 위한 그런 강력한 디스인플레이션 정책을 사전에 발표해야 된다. 사전에 기업과 노동자가 물가와 임금에 대해서 기대를 하기 전에, 형성 전에 정부의 강력한 디스인플레이션 정책 사전에 발표해야 된다. 이것이 첫 번째 조건이에요. 정부의 강력한 의지가 필요하다. 두 번째는 우리가 노동자와 기업이 이러한 정책에 대해서 신뢰를 해야 됩니다. 이 정책에 대한 신뢰를 해야 됩니다. 물가 억제 정책에 대한 신뢰를 해야지 이 정책이 효과가 있다 하는 얘기를 우리가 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결국 이러한 조건이 만약에 충족이 된다면 인플레이션율과 실업률 간의 이 역관계에 있는 소위 필립스 곡선을 갖다가 아래로 낮추기 때문에 실업을 증대시키지 않고도 인플레이션을 낮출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따라서 여기서 지금 제일 중요한 것은 정책의 신뢰성이에요. 정책이 과연 믿을만한가? 노동자와 기업들이 이 정책에 대해서 credible한가? 이것을 우리가 이 생각을 해야 되는데, 사실은 일반인들이 정책, 정부의 이런 정책 발표에 대해서 신뢰를 하는가의 그 여부를 예측하기란 쉽지가 현실적으로 어려워요. 그것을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력 현상과 자연율 가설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하겠어요. 이력 현상과 자연율 가설. 그래서 자연율 가설, Natural Rate Hypothesis, NRH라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이력 현상 또는 이것을 갖다가 hysteresis, 이력 현상 또는 기억 현상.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잠시 보도록 하겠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총수요 정책을 펴게 된다면 단기적으로 우리가 알듯이 이것이 결국 생산이나 고용에 영향을 주지요. 그래서 실업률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그것은 단기에만 그렇지 실제적으로 장기에 있어서는 고전파 모형이 설명하는 이 생산량이라든가 고용이라든가 실업 수준으로 다시 되돌아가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보면은 결국 우리가 장기 필립스 곡선에서 보듯이 수직의 모습을 갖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따라서 이것이 수직의 필립스 곡선이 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결국 생산량이나 실업률 수준에 영향을 못 미친다. 우리는 그래서 이것이 총수요 정책이 장기적으로는 실업률 수준에 자연 실업률에 전혀 영향을 미치지 못하는 그러한 현상을 우리가 자연율 가설이다. 옛날에 자연율 수준의 이 실업률 수준으로 다시 되돌아갈 수밖에 없다 하는 것을 우리가 자연율 가설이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고전적 이분법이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고전적 이분법이 성립하는 그러한 것이다. 우리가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어요. 자, 이것은 고전학파의 얘기예요. 고전학파. 예, 고전학파의 얘기. 고전학파에서는 이것을 여전히 주장한다는 얘기예요. 장기적으로 보면 이 총수요 정책이 별 효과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것에 대해서 이력 현상이라는 요 지금 얘기한 요 이력 현상이라는 것을 내세우면서 새 케인즈 학파에서는 새 케인즈 학파 또는 New Keynesian, 우리가 총수요 정책을 폈을 때 단기적으로는 영향을 미치지만은 장기적으로는 영향을 못 미친다라고 하는 이런 자연율 가설에 대해서 이력 현상은 무엇을 얘기하냐면은 결국 총수요 정책이 장기적으로도 영향을 미친다는 얘기예요. 생산량이나 고용 수준이나 이런 것에 실업률 수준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자연율 가설은 사실은 틀렸다. wrong, 잘못됐다 라고 얘기를 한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서 경기 침체가 일어났어요. 경기 후퇴가 일어났어요. 그래서 경기 후퇴가 일어나게 되면은 자연 실업률 자체가 변화하게 되는데 이것이 거시경제에 흔적을 미쳐가지고 결국 이것이 장기적으로도 자연 실업률 수준으로 되돌아가지 않고 자연 실업률 수준 자체가 늘어나는 그러한 결과를 초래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력 현상이라는 것은 자연율에 대해서 장기간 지속적으로 영향을 미친다. 이것을 주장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지금 얘기하는 이 이력 현상에 대해서 두 가지 측면에서 우리가 얘기를 하겠는데, 우선 경기 침체가 일어난다. 그리고 이력 현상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자, 경기 침체가 있었어요. 경기 침체가 있게 되면은 실업당한 사람들, 이 실업당한 사람들은 실업기간 중에 기술을 상실해요. 예를 들어서 이게 뭐 1개월, 2개월 가면은 모를까? 만약에 실업기간이 길어져가지고 1년, 2년 이렇게 가게 되면은 자기가 생산 현장에서 닦았던 그리고 갖고 있던 그런 기술을 잃어버리게 되니까 결국 생산성을 상실한다는 얘기예요. 응? 그리고 구직 능력을 상실해요. 구직 능력을 상실해요. 잡을 다시 얻어야 되는데 생산성이 기술이 결국 나빠지니까. 그리고 또 기술이라는 것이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기술은 계속 변화하잖아요. 그러니까 새로운 기술을 습득할 수 있는 기회가 없어지니까 그에 따라서 생산성이 상실된다. 그래서 이 일자리에 대한 개인의 태도가 변화가 돼요. 희망이 사라지고 실망하게 되고 노동의욕이 상실된다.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어요. 노동의욕이 상실된다. 노동의욕이 상실돼요. 자, 그래서 결국은 이러한 이 구직의 희망을 제거함으로써 여기서 나타나는 것이 결국 뭐냐? 결국 마찰적 실업 규모가 늘어난다는 거예요. 마찰적 실업 규모가 증가한다. 이 마찰적 실업이라는 것은 직업을 전환하는 과정 속에서 일시적으로 실업 상태에 놓이게 되는 것을 우리가 마찰적 실업이라고 얘기해요. A 직장을 관두고 그 다음에 새로운 B라는 직장을 구하는 과정 속에서, 직업을 구하는 과정 속에서 나타나게 되는 일종의 자발적 실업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우리는 그것을 갖다가 마찰적 실업이다. 영어로는 frictional unemployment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 경기 침체기에 이 실업자들이 이 실업 기간 중에서 기술을 상실하고 구직 능력을 상실하고 노동 의욕을 상실하고 이렇게 해서 마찰적 실업 규모가 늘어나기 때문에 자연 실업률 수준이 높아진다. 우리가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우리가 또 이 경기 침체가 가져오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결국 이 임금 결정 과정을 변화시킨다는 거예요. 임금 결정 과정의 변화. 자, 이 실업을 당한 사람들은, 실직 상태의 노동자들은 임금 결정 과정에서 더 이상 이 노동시장에 영향을 끼칠 수 없는 외부자 신세가 된다. 우리가 직장을 중심으로 해서 직장에서 결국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사람을 우리가 내부자라고 얘기하고, 반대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없는 그런 사람을 우리가 외부자라고 하는데, 결국은 실직 상태의 노동자들은 이러한 임금 결정 과정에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내부자가, 실직자가 결국 내부자가 아니라 외부자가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 안에 지금 남아있는 노동자들은 이 실직자를 고려할까요? 실질적으로 이 사람들의 재취업에 대해서 관심을 갖기보다는 오히려 이 직장 내부에서 자신들의 실질 임금을 높이는 데 관심을 갖는다는 거예요. P분의 W, 실질임금에 관심을 가져요. 실질임금. 그러니까 이 내부자가 결국 실질임금에 관심을 갖기 때문에 균형 실질임금보다도 훨씬 더 이 사람들은 높은, 그러니까 결국 실질임금이 균형 수준 이상으로 상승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내부자들이 영향을 미쳐가지고 이게 P분의 W가 균형 수준 이상으로 상승하게 돼가지고 결국 대기 실업이 늘어난다는 얘기예요. 대기 실업이 늘어나. 대기 실업이 증가하게 된다. 그러면 여기서 지금 실업 상태에서 장기적인 경기 침체로 인해서 마찰적 실업이 증가하고 대기 실업이 증가하고 결국 이것은 자연 실업률을 증가시킨다는 얘기예요. 자연 실업률. 자연 실업률 UN을 증가시킨다. 그렇게 되니까 결국 이 디스인플레이션이 끝난 후에도 생산이 감소해서 결국 이력 현상은 희생률을 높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황이 시작되고 실업이 증가하게 되면 실업 비용이 반영구적이 돼요. 일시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장기 실업이 이례적으로 높은 수준을 유지하게 되면 향후에 수년 동안 자연 실업률이 증가하게 된다라고 다수의 경제학자들은 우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경기 침체의 비용이 상당히 오래 지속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결국 이것을 우리가 그래프로 그려보면 어떤 모습을 우리가 그릴 수 있냐면, 그래서 자, 이 우리가 단기 필립스 곡선을 우리가 얘기하죠. 그래서 단기 필립스 곡선은 더 PC0, PC1. 자, 경기 침체로 인해 가지고 결국 경기 침체가 되면은 이 경기 침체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낮아져요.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낮아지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서 이쪽으로 간다고요. A점에서 B점으로. 그런데 자, 이 불황이 있게 되면은 결국 이 불황에 따라서 이 필립스 곡선이 결국 인플레이션율이 낮아지니까 필립스 곡선이 이쪽으로 이동하게 되는데, 원래 이 자연 실업률 수준에서 이렇게 된다 그러면은 자연 실업률 수준에서 여기서 있게 되는데, 이게 아니라 자연 실업률보다도 이 경기 침체로 인해서 여기서 지금 대기 실업이 증가하고 마찰적 실업 규모가 증가했기 때문에 결국 실업이 어느 쪽으로 나타나냐면 결국 여기서 본다면 이게 이렇게 나타난다면, 이게 여기 C점이라고 한다면, D점이라고 한다면 이게 결국은 경기 침체로 인해서 결국 요 실업률 수준이 장기 필립스 곡선이 수직의 모습이 아니라 우하향하는 모습에, 그래서 자연 실업률 수준이 오히려 증가한 모습으로 UN prime으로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요 이력 현상은 이 경기 침체가 오래될 경우에 자연 실업률이 늘어나서 필립스 곡선 자체가 이렇게 우하향하는 수직의 모습이 아닌 우하향하는 모습으로 나타나는 필립스 곡선이 되고, 결국 이런 것들이 노동시장에서의 새로운 표준, new normal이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그 나머지는 우리가 이제 다른 또 도구를 사용해서 여러분들에게 강의가 계속 진행되겠어요.